The Fool. 사람들은 나를 바보라 불렀다. 왜냐하면 나는 세상이 나쁘다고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. 누가 속이든 누가 이용하든 나는 늘 웃었다. 그래도 사람은 결국 착하잖아요. 그게 내 입버릇이었다. 나는 이름 없는 도시의 병원에서 소독약을 나르는 일을 했다. 하루 종일 흰 복도와 피냄새 사이를 오가며 괜찮아요 라는 말만 되풀이했다. 살면서 가장 큰 죄는 의심이라 여겼다. 그래서 누구도 의심하지 않았다. 그러던 어느 날 병원 뒤편 쓰레기장 옆에서 이상한 파일 하나를 주웠다. 갈라진 파일 표지엔 환자 97B라고 적혀 있었고 안에는 사진 한 장이 들어 있었다. 눈을 가린 채 침대에 묶여있는 여자, 발에는 수많은 바늘 자국, 그리고 구석에 찍힌 의사 이름 한도진. 내가 가장 신뢰하던 사람, 병원장. 순간 머리가 하얘졌다. 그 사진은 내가 몇 달 전부터 매일 약을 나르던 환자방의 여자와 닮아 있었다. 그녀는 언제나 무표정했고 말을 하지 않았다. 한 원장은 늘 말했다. 그녀는 위험한 환자야. 아무 말도 믿지 마. 그날 밤 나는 병원 지하의 폐쇄 구역으로 내려갔다. 허락되지 않은 곳. 그 문은 항상 잠겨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그날은 열려 있었다. 문 안에는 형광등 하나가 깜빡였고 금속 냄새가 짙게 깔려 있었다. 거기서 나는 그녀를 보았다. 손발이 묶인 채 산소 마스크를 쓰고 있었다. 눈이 마주쳤다. 그녀는 입술로 무언가를 말했다. 도망쳐. 그 순간 뒤에서 낮은 목소리가 들렸다. 넌 역시 여기까지 오는구나. 한 원장이었다. 그는 의사의 얼굴로 웃고 있었다. 그 파일은 어떻게 찾았지? 나는 더듬거리며 말했다. 쓰레기장에서요. 그는 미소를 지었다. 그게 너가 살아있는 이유야. 바보라서. 그는 천천히 주사기를 꺼냈다. 내 순수함 덕에 우리는 오래 버틸 수 있었지. 사람들은 의심을 품지만 넌 질문을 하지 않았잖아. 그게 참 귀한 능력이야. 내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. 순간 뒤에서 누군가 내 팔을 잡았다. 그녀였다. 눈을 뜨고 일어나 있었다. 도망쳐요. 나는 그 손을 잡았다. 하지만 한 원장이 조용히 말했다. 그녀를 믿으면 안 돼. 그녀가 바로 실험체 97B야. 사람을 죽였지. 나는 두 사람을 번갈아 보았다. 하나는 흰 가운, 하나는 피 묻은 손. 누가 진짜일까? 그날 처음으로 나는 세상을 의심했다. 그녀는 내 손을 더 세게 잡았다. 이제 당신 차례야. 그들은 순진한 사람만 골라요. 의심하지 않는 사람. 그게 다음 실험의 조건이에요. 순간 뭔가 머릿속이 어지러웠다. 목이 뜨거웠고 팔이 저렸다. 언제 맞았는지도 모르는 주사 자국이 있었다.
나는 비틀거리며 말했다. 뭐 한 거야? 그녀가 속삭였다. 진실을 보여줬어요. 당신도 이제 알 거예요. 세상이 얼마나 잔인한지. 눈앞이 흐려지고 도진이 웃는 얼굴로 다가왔다. 이제야 깨닫겠지. 순수는 병이야. 그런 인간은 세상에 오래 남지 못하지. 마지막으로 들은 소리는 기계음이었다. 그리고 어둠. 눈을 떴을 때 나는 침대에 묶여 있었다. 눈앞의 유리창 너머로 흰 가운을 입은 사람 둘이 보였다. 한 원장과 그리고 그 여자. 둘 다 같은 미소를 짓고 있었다. 한 원장이 말했다. 새로운 피실험체 확보. 상태 양호. 그녀가 덧붙였다. 이 사람은 바보다. 그러니까 아주 좋은 시작이 될 거예요. 그때 나는 깨달았다. 세상이 악해서가 아니라 내가 너무 선했기 때문에 그들이 웃을 수 있었다는 것을. 나는 입을 열었다. 그래도 사람은 결국 착해요. 그들은 동시에 웃었다. 그 착함이 너의 죄야. 그 말이 끝나자 다시 주사기가 꽂혔다. 마취제 냄새 속에서 눈이 감겼다. 멀리서 나팔 소리가 들렸다. 아마 내 인생의 시작을 알리던 그 나팔일지도 몰랐다. 나는 그제 알았다. 바보는 세상에 속지 않는다. 그저 세상을 이해하지 못했을 뿐이다.